안녕하세요. 안공TV 안공입니다. 오늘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저한테 좀 물어보시는 게 있습니다. 그럼 공통적으로 좀 질문하시는 걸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얼마가 있어야 이런 임대사업 건물을 한 채 운영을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걸 설명을 해드릴 건데, 평균적인 거 그거를 좀 이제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의 매매 금액이 이 정도 되는데 내가 어느 정도 현금이 있으면 이런 임대사업을 하는 게 가능하다, 이 정도 생각을 일단 기준을 잡고 가시면 좀 어떤 자기만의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대전 지역에 준공 5년 안쪽으로 된 그런 다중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의 평균적인 매매 금액이 있습니다. 뭐 땅의 위치나 건물의 규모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보통은 한 10억에서 15억 정도 안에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융자는 보통 이런 건물들이 3억에서 한 7억 정도 들어가 있고요. 보증금은 월세를 좀 많이 놓은 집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좀 낮을 거고요. 그리고 전세가 좀 많은 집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좀 높을 건데 보통은 한 2억에서 6억 정도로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그럼 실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느냐? 총 매매 금액에서 융자와 이제 보증금을 공제를 하면 되거든요. 3억에서 한 5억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실투자 금액을 뭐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로 이런 건물들을 매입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전세가 원활하게 잘 나갔기 때문에 뭐 별 문제 없이 이렇게 임대사업이 운영이 됐었는데, 전세 사기가 터지면서 이제 임차인들이 전세를 얻을 때 이제 전세 개수가 많다거나 융자 금액이 좀 과도하게 많다거나 이러면 계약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중개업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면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전세 개수는 3개에서 4개 정도입니다. 뭐 물론 규모가 좀 큰 건물은 이거보다 좀 많을 수 있겠지만 10억에서 15억 정도 되는 건물들은 전세 개수가 3개에서 4개 정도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셔야 임대사업을 하는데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매매로 나와 있는 물건인데 이 물건 한번 살펴보면 매매 대금이 15억입니다. 융자 금액이 건물의 규모에 비해서는 조금 잘 나온 편이죠. 그래서 7억이 나왔고요. 임대 보증금을 한번 보면 이게 실제로 이렇게 임대가 나져 있는 건데 보증금의 합계가 5억 3,800입니다. 그럼 실제로 내가 돈을 얼마를 투자해야 되냐? 그럼 15억에서 융자와 보증금을 공제를 하면 내가 실제로 준비해야 될 현금은 2억 6,200만 원입니다. 15억짜리 건물을 2억 6천 정도를 주고 매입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전세 개수가 몇 개인지를 한번 봐야겠죠. 지금 전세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정적인 전세 개수에 이제 들어가 있기는 한데 운영을 하시다 보면 전세 만기 세입자들이 이제 나가게 되면 반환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물론 다른 분이 그 시기에 맞춰 들어와서 받은 돈을 가지고 반환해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좀 텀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여유자금은 좀 확보를 해 놓으셔야 되거든요. 한 1억 5천 정도, 그 정도 여유자금을 확보를 해 놓으시면 이 정도 규모의 건물을 운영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럼 1억 5천이 더 투입되게 되면은 전세 두 개 정도를 내보낼 수 있겠죠. 뭐 이 두 개를 내보낸다고 하면 1억 7천인데 1억 5천에 여기 이제 들어오는 월세 보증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맞추시면은 전세 두 개를 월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실제 투자 금액은 1억 5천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한 4억 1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 전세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 여기 하나와 여기 202호 하나가 전세로 계속 운영이 되겠죠. 그럼 이 정도 규모의 건물에 전세가 두 개만 들어가 있다고 하면 다음 전세 세입자를 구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충분히 이제 운영을 잘 하실 수가 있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